귀한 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어저께와 연결되는 바로 다음 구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46절부터 50절. 오늘 우리 말고와 주님 사이에 있었던 일을 좀 보려고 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해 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파송받아 왔던 사람들이 몇 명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요한복음이죠. 오늘 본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마가복음에서는 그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은데 요한복음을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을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 말씀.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2000년 전의 사건인데 정보가 정확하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12명 중에 칼을 뽑았던 자가 누구? 베드로. 그리고 귀가 베임을 당했던 자가 말고라는 사실. 그리고 오른쪽 귀, 왼쪽 귀가 있는데 오른쪽 귀가 잘렸다라고 정확하게 정보를 기록해 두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 귀가 잘렸다라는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제게 떠올랐던 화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빈센트 반 고호입니다. 동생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 폴 고갱과 만남을 가질 뿐만 아니라 이 두 사람이 공동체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서로 작품을 나누고 서로 작품을 또 criticize 하면서 서로를 도와주는 관계였는데 이들의 공동체 생활이 2달 만에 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폴 고갱이 빈센트 반 고흐를 떠나고 나서 빈센트 반 고흐가 자신의 자화상을 그리는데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귀가 잘린 자화상입니다. 그냥 그림을 보면 오른쪽 귀에 붕대가 감겨 있어서 오른쪽 귀를 잘랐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러분, 화가들이 자신의 자화상을 그릴 때 어떻게 그립니까? 거울을 보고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얼굴을 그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모습은 반대편이니까 왼쪽 귀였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1889년도에 그려진 작품인데 오늘날로 따져보면 겨우 131년밖에 지나지 않은 작품입니다. 그런데 빈센트 반 고흐의 어느 쪽 귀가 잘렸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저자는요, 예수님의 사건이 2000년 전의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누가 칼을 뽑았는지, 어느 누구의 귀가 잘렸는지, 그리고 어느 쪽이 귀가 잘렸는지까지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왜 오른쪽 귀였을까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좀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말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말고는 대제사장의 종이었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올 때 대제사장으로부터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듣고 왔겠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거짓 예언자라는 사실, 그리고 민중을 선동하는 잘못된 지도자라는 사실 뿐만 아니라 신성 모독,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 율법과 성전인데 대제사장으로부터 무엇을 들었겠습니까? 예수라는 자가 성전을 헐어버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을 헐어버리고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라고 말한 정신이 나간 잘못된 예언자라는 얘기를 듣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자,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사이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기의 오른쪽 귀가 잘려버립니다. 자기의 오른쪽 귀가 잘렸는데 내가 알고 있던 거짓 예언자라고 이야기 들었던 그 예수가 지금 자기 눈앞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내 떨어진 귀를 다시 주워서 내 귀를 붙여주고 있을 때, 여러분, 이 이후에 말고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이었지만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예수, 그러나 자기 앞에 펼쳐지고 있는 예수의 행동을 통해 그 심정은 어땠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말고의 이 심리 상태가 참 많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혼동되었겠죠. 왜? 자기가 여태까지 듣고 알고 있는 그 예수에 대한 그림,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지금 내 앞에서 내 떨어진 귀를, 잘려져 있는 귀를 다시 붙여주고 있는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예수님을 내 삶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면서 그 마음 안에 얼마나 큰 혼동이 있었겠냐라는 거죠. 여러분, 이 영어로 혼동, 혼란을 카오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카오스가, 혼동이 질서가 잡히면 코스모스, 코스모스라고 합니다. 우리 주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땅이 혼동하고 혼동했습니다. 창조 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 질서가 잡히게 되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말고 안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 안에 있던 대제사장들이 잘못 만들어 주었던 혼동스러운 죄악된 세상, 예수에 대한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혼동, 혼란이 내 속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질서가 잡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새로운 세계가 내 안에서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마가복음의 전체 핵심 메시지입니다. 메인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마가복음 1장 1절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롭게 시작하는 것, 새롭게 질서가 잡히는 것, 새로운 세계가 시작하는 것, 이게 마가복음의 메인 스토리인데 예수님을 만난 자들마다 다 이 새롭게 시작하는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거죠. 내 안에 죄로 인해서 혼동이 있었습니다. 죄로 인해서 혼란이 있었습니다. 내 안에 가치관의 혼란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옳은 삶인지 혼란이 있었는데 주님을 만나고 내 안에 새로운 질서가 잡히며 주님으로 인해 내 안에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 그게 바로 예수를 만난 사람의 변화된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 메시지를 듣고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바로 이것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내 안에 질서가 잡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말고는 오른쪽 귀가 잘렸다라고 기록했을까? 구약에 많은 제사들이 있는데 속건제를 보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이 내가 끌고 온 번제물이 죽고 피가 흐를 때 그 피로 내 죄가 사함받았습니다라는 의미로 그 피를 어디에 바르냐면 오른쪽 귀 볼에다가 바릅니다.
이게 바로 내 죄가 사함받았다라는 의미인데, 여러분, 말고의 오른쪽 귀가 잘렸다라는 말이 뭡니까? 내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릴 수 있다 없다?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됐는데 우리 주님이 귀를 다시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예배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예배드림이 우리의 가장 큰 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제 COVID-19이 다 끝나가고 하나님 앞에 다시 예배 드릴 때 예배의 감격, 그 기쁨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달려나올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예수님이 끌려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 한국 옛 속담에 내 코가 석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콧물이 석자까지 흘렀는데 닦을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 코가 석자인데 다른 사람을 도울 여유가 없다라는 말이죠. 우리 주님 보십시오. 이렇게 잡혀가시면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되시는데 주님 코가 석자입니다. 내 일이 이렇게, 내 문제가 이렇게 큰데 지금 내 앞에 귀가 잘려있는 말고의 문제, 나를 잡으러 온 사람인데 그 사람의 문제가 뭐가 그래 큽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 마음의 무거움을 다 내려놓고 말고의 귀 붙여주고 가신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우리 주님의 이런 마음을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것, 내 안전보다 귀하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이 이것을 통해 보여주시는 것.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에, 아니 평생에 사는 동안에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교훈 붙들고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고 실천하며 살아드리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말씀 붙들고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여유, 우리 주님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 삶으로 깨닫고 알고 적용하며 사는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주일 아침에 밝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